된 변량의 평균과 분산이라는 건데, 우선은 선생님이 뭐부터 할 거냐면, 자, 진산중이 수학시험을 봤어. 자, 그랬더니 중3 수학점수 평균이 30점이 나온 거야. 그때 만약에 민지가 수학 점수를 10점 받았어. 그러면 이렇게 갖다 놓을 건데, 그러면 민지가 10점 받았고 중3 평균이 30점이니까 편차는 얼마야, 얘들아?
마이너스 20,
그렇지. 편차는 변량 빼기 평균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0이 되는 거야. 이제 큰일 났어. 누가 큰일 났어? 수학 문제를 낸 <laughs> 수학 선생님이 큰일 났어. 평균이 너무 낮아. 교장 선생님한테 혼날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모든 변량한테, 그러니까 모든 학생들한테 점수를 플러스 30점을 해준 거야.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자, 그러면 평균이 어떻게 될 것 같아, 얘들아?
30점,
30점 오르겠지, 그치? 이해가? 그러니까 전체 평균이 얼마가 돼? 60점이 될 거고요. 민지 점수 몇 점 돼?
40점,
민지 점수 40점이야. 자, 그러면 민지의 지금 30점씩 모든 변량들을 더해줬잖아? 편차 얼마야?
마이너스 20,
아, 마이너스 20이네. 오, 그러면 모든 변량한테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뺐더니 평균에는 영향을 줬지? 그치? 근데 뭐에는 영향을 안 줬어?
편차,
편차한테는 영향 안 줬어. 그치? 그럼 이렇게 생각해도 될까, 얘들아? 원래 편차들의 평균을 구할 수는 없지만 그냥 구할 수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니까 여기에 초점을 들어야 돼. 편차의 평균. 아, 편차들의 합은 빵이기 때문에 편차들의 평균을 구할 수 없지만 만약 편차들의 평균을 구할 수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민지의 편차가 변하지 않은 걸로 봐서는 다른 학생들의 편차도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그치? 맞아요? 다른 학생들의 편차들도 변함이 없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럼 편차들의 평균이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편차들의 평균하고 같은 의미가 뭐였다고?
표준 편차,
표준 편차였지. 그치? 그럼 표준 편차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그치?
그럼 얘를 제곱한 분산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 없다라는 얘기야. 선생님 얘기는. 선생님 말 이해가요? 그러니까 의미로만 좀 받아들여. 모든 변량들한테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뺀 거는 뭐한테는 영향 줘? 지금처럼 평균은 그만큼 변할 거야. 그치? 하지만 지금처럼 보니까 민지의 편차가 변하지 않은 걸로 봐서는 다른 변량들도 편차는 변화가 없을 거고요. 편차가 변화가 없다라는 얘기는 결국 분산이나 표준 편차 다 변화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해가죠?
네.
이번에는 선생님이 모든 변량한테, 모든이 중요해, 똑같이 3을 곱할 거야. 모든 변량한테 곱하기 3을 해줄 거야, 점수를. 그러면 평균이 몇 점 될 것 같아요? 90점이 될 겁니다. 오케이? 선생님이 이렇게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30점, 30점, 30점. 자, 만약에 3명만 있다고 칩시다. 30점 3개가 있으면 얘네 평균 3인데 여기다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이렇게 해주면 평균 얼마로 바뀌어? 90으로 바뀌지, 그치? 그런 것처럼 아, 90으로 바뀌었어. 자, 민지 점수 몇 점이야? 민지 점수 30점이네, 그치? 그럼 편차 얼마야?
마이너스 60.
편차가 마이너스 60이 됐어. 근데 재미난 게 봐봐. 모든 변량한테 30 곱해줬더니 편차도 몇 배가 됐어? 3배가 된 거네. 그쵸? 그러면 편차가 3배라는 얘기는 편차들의 평균 원래 구할 수는 없지만 구한다면 몇 배가 되겠다?
3배.
아, 3배네. 그럼 얘랑 같은 의미가 표준 편차니까 몇 배가 되겠다? 3배. 그럼 분산은 표준 편차를 뭐 해줘야 돼?
제곱.
제곱해줘야 되니까 얘는 몇 배가 되겠다? 3의 제곱배가 되겠다 라는 뜻입니다. 선생님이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자, 그래서 모든 변량들한테 똑같이 더하거나 빼는 수는 뭐한테는 영향 줘? 평균한테는 영향 주지만 표준 편차나 분산한테 영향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근데 모든 변량한테 똑같은 수를 곱하는 경우는 평균과 분산 표준 편차한테 모두 영향을 주는 거고요. 맞아요? 표준 편차는 그 수만큼의 배가 되는 거고, 분산은 당연히 제곱하는 거니까, 그치요? 이렇게 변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괜찮아? 자, 그럼 선생님 이렇게 해볼게. 진짜 보여줄게. 이번에는 숫자로. 변량 A, B, C, D의 평균을 M, 표준 편차를 시그마라고 할 거야. 이걸 시그마라고 해. 시그마. 자, 이렇게 할 건데, 우선 평균이라고 그랬으니까 A, B, C, D를 얼마? 4로 나눴더니 얼마? 평균 M. 평균식. 두 번째, 표준 편차가 시그마니까 분산을 구해줘야겠지. 시그마의 제곱. 이거 6 아니야? 시그마라고 읽는 거야. <laughs> 6이라고 하고 싶지 너희들은. 아니야, 시그마야. 자, 그럼 편차 제곱의 평균이니까 A 마이너스 M의 제곱, B 마이너스 M의 제곱 쭉 해서 D 마이너스 M의 제곱을 얼마로 나누면 4를 나누면 이게 분산이 되겠다라는 거야. 여기까지는 써놓은 거고요, 선생님이. 자, 만약에 선생님이 3a 플러스 1, 3b 플러스 1, 3c 플러스 1, 3d 플러스 1. 자, 여기에 있는 모든 변량에다가 3배씩 곱하고 더하기 1을 한 거야. 얘네들의 평균 구하래. 평균과 분산 구하라고 했어, 만약에. 그러면 어떻게 구해야 돼? 평균 구하려면 3a 더하기 1 쭉 해서 3d 더하기 1을 다 더한 다음에 뭘로 나눠줘야 돼? 4로 나눠줘야 돼. 그럼 4분의 3으로 묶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될 거고, 1이 총 4개니까 4 맞아? 그러면 3 곱하기 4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4분의 4니까 얼마? 1. 얘가 원래 평균 얼마? m이 되는 거지, 그치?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A, B, C, D라는 4개의 변량의 평균이 m일 때 얘네들한테 3씩 곱해주고 1씩 더한 이 새로운 변량들의 평균, 그래서 이걸 변화된 변량이라고 하거든, 선생님이. 중요한 건 모든 변량한테 똑같은 짓 해야 돼. 그럼 원래 평균에다 3배하고 더하기 1하는 거와 어떻다? 같다라는 결과를 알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변화된 변량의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는, 분산을 구하려면 편차제곱의 평균이니까 3a 플러스 1에서 누구 빼야 돼? 얘 빼줘야 되는 거 맞아? 그치? 그럼 3a 플러스 1에서 얘 빼면 3a 마이너스 3m의 제곱, 3b 플러스 얘 빼면 3b 마이너스 3m의 제곱.
쭉 해서 3d-3m의 제곱을 4로 나눠준 게 분산이야. 그치? 제곱수 안에서 뭐 빼낼 수 있어? 다 3을 빼낼 수 있는 거 맞나?
네.
자, 다 3을 이렇게 빼내면 3의 제곱으로 빠지겠지, 얘들아?
네.
이렇게 되는 거 맞나? 이해가요?
네.
그럼 이 앞에 있는 얘가 뭐야? 요거네. 그러니까 원래 ABCD의 분산이네. 그러니까 분산은 3의 제곱 곱하기 원래 분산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처럼 모든 변량한테 덧셈 해준 거는 분산한테는 영향 줘, 안 줘? 안 준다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처럼 변화된 변량에 대한 거. 자, 선생님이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지금처럼 필수형 문제 보면은 5개의 변량 A, B, C, D, E의 평균이 4고 분산이 6이라고 했을 때, 자, A, B, C, D, E의 이 5개의 변량의 평균이 4이고 분산이 6이래, 얘들아. 자, 이랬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건 2A 플러스 3, 2B 플러스 3, 2C 플러스 3 쭉 해서 2E 플러스 3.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새로운 변량에 대한 평균과 분산을 구하라 라는 문제거든. 원래대로 풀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여기서도 평균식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를 뭘로 나눠줘야 돼? 5. 그래서 이 값은 4. 그럼 5개의 변량의 합은 얼마가 돼야 돼? 20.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서 원래 평균 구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얘네들 다 더해줘야 되지. 그러면 2로 묶으면 A 쭉 해서 2까지 3이 몇 개? 5개. 얘를 5로 나눠줘야 되는 거고요. 맞습니까? 괜찮아? 그럼 2 곱하기 얘가 평균이지, 그치? 원래 평균 얼마? 4 더하기 얘 약분하면 3 이렇게 되는 거 맞나? 그럼 매번 이걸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처럼 모든 변량한테 똑같이 2를 곱하고 똑같이 3을 더했기 때문에 원래 평균이 4면 원래 평균 다 2를 곱하고 3을 더한 거와 같다라는 얘기하는 얘기는.
이해갑니까? 자, 두 번째 분산도 마찬가지인데 분산 A에서 4 뺀 거의 제곱부터 2에서 4 뺀 거의 제곱을 뭘로 나눠준 값? 5로 나눠준 값, 편차 제곱의 평균이 6이다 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맞나? 그럼 여기서도 잘 보면은 얘의 평균 얼마야? 11 맞아 얘들아? 11 맞아? 11이니까 얘네들의 분산 구하려면 2a 플러스 3에서 얘네들의 평균이 11을 빼줘야 되거든. 이렇게 이거의 제곱 2b 플러스 3에서 11 제곱 쭉 해서 2e 플러스 3 마이너스 11의 제곱 이렇게 될 거야. 이걸 얼마로 나눠줘야 돼? 5로 나눠주는 거야 얘들아. 자, 근데 3 빼기 10이니까 얼마 돼? 마이너스 8이지 얘들아. 뭘로 묶어낼 수 있어?
2의
2로 묶어내면
2의 제곱.
2a-4의 전체의 제곱이니까 전부 얘네들 2의 제곱으로 전부 묶어낼 수 있는 거 맞아 얘들아? 그러면 2의 제곱 곱하기 나머지는 5분의 a-4의 제곱 b-4의 제곱 쭉 해서 2-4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이 값은 원래 분산 얼마야? 6이다 라는 거지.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지금 분산이 6인데 매번 이걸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이러한 변량들의 변화, 똑같이 변화를 줘야 되는 게 포인트야 얘들아. 평균은 곱한 수만큼 곱하고 더해주거나 빼주면 되는 거고요. 분산이나 표준편차는, 표준편차 만약에 이렇게 따져도 되겠지? 분산이 6이라는 얘기는 표준편차는 얼마라는 얘기야? 루트 6이야 얘들아. 그럼 얘의 표준편차는 얼마가 돼야 돼? 다 변량을 2씩 곱했기 때문에 2 곱하기 루트 6이 새로운 변량들에 대한 표준편차고요. 분산 구하려면 뭐 해도 돼? 얘네들. 이건 표준편차니까 제곱하면 2의 제곱 곱하기 6. 그래서 24. 밑에 있는 결과랑 어떻다? 같다가 되는 거야. 이해갑니까?